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구로한솔리더스학원 중학교 3학년 사회 한끝 숙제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숙제가 오늘 우리 1단원에서 우리, 네, 좀 많이 배웠죠? 자원의 의미와 이동 이런 부분과 우리 두 번째 단원이었던 우리 자원과 주민생활 관련된 부분 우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용이 사실 쉬웠어요. 그쵸? 네, 우리 수업 시간 아마 아까 B반 우리가 좀 했었는데요. 우리가 A반과 C반을 우리가 문제풀이 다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문제집의 10쪽. 자, 콩콩 개념 문제부터 우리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문제 2번입니다. 우리 그래프 하나 있네요. 2번에 있는 그림에 우리 당장 보시면 철광석과 분포 이동 나와 있지요. 1번 자원은 철광석. 그 다음에 2번의 답은 제철공업이죠. 철 만드는 거. 그 다음에 3번은 사실 쌤이 아직 외울 필요가 없지만 브라질이 우리나라에서 철광석 수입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호주를 더 잘 기억하시면 되겠죠. 3번! 첫 번째 자원은 석탄. 여러분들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석탄은 주로 오스트레일리아의 동부 연안에서 나타나고 있고요. 석유는 주로 페르시아만. 여러분들 서남아시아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문제집에서 우리 11번 문제죠. 자, 전기통신사회 발달로 수요가 증가, 우리 무슨 자원이 있지요? 1번에 구리 자원이 있지요. 그 다음에 2번. 철광석은 주로 어디 많이 쓰인다? 철 만드는데. 제철이라고 그러죠. 제철사업. 그 다음에 12번은 전 세계 석유는 주로 어느 지역이 제일 많다고요? 서남아시아에 가장 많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문제집 우리 12쪽입니다. 우리 12쪽에 우리 문제 11번부터입니다. 자, 다음 지도와 같은 이동 경로를 가진 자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나와 있는 문제 12번입니다. 12쪽에 12번이네요. 여러분들, 자, 선생님 말한 거 있습니다. 이 자원이 여러분들 뭔지는 몰라도 딱 보고 알아야 되는 게 바로 뭐 때문이라고요? 호주에서 서쪽에 있다고요. 이 자원은 석탄이 아니라 무슨 자원? 철광석입니다. 여러분 잘 볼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또 브라질 사실 뭐 나온 것도 있지요. 자, 1번 봅니다. 연료와 화학공업의 원료 A. 이건 석유죠. 철광석 절대 석유, 철광석 절대 연료가 안 돼요. 2번 채굴 및 수송 과정이 불편하고 환경 문제를 발생시킨다? A. 철광석에 무슨 환경오염 있어. 왜 석탄이고요. 3번 현대산업사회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이다. A. 석유죠. 4번 열대지방 중심으로 등장하는 거 이거 보크사이트예요.
정답은 몇 번? 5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석탄, 석유. 이거 우리 유식한 말에 뭐라 그러죠, 여러분들? 이거 우리가 에너지 자원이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여러분들, 석탄, 석유, 보크사이트, 철광석 잘 구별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자, 13번의 문제. 자, 다음 칸에 해당하는 전을 고르는 문제네요. 자, 가, 19세기 말 전기, 끝! 자, 가 설명하면서 이거 뭐가 된다고? 이거는 가 설명은 구리. 나는요, 알루미늄 공업, 아우, 끝! 자, 나는 뭘 설명하는 거다? 보크사이트. 자, 정답은 몇 번인가요? 13번 정답은 3번. 어려운 문제 아니었어요? 자, 14번 문제입니다. 자, 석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네요. 자, 1번, 환경 문제를 발생시키지 않는다? 아, 뭔 소리예요? 말도 안 돼요. 자, 2번, 서남아시아 주변에 지배 나타나는 것은 석유가 아니라, 아, 석탄이 아니라 석유죠. 자, 3번. 자, 전기통신 산업의 발달? 에이, 이건 구리. 동광석, 동광석. 그 다음에 4번. 아, 잘리겠다. 대신 적어드릴게요. 동광석. 자, 그 다음에 4번. 자, 저장 및 수송기술의 발달로 최근 장의 비중이 증가하는 것은 천연가스입니다, 여러분들. 네. 천연가스. 정답이 여러분들 몇 번? 정답은 5번입니다. 알았죠? 석탄 사용. 네, 비교적 고르게 분포하고 있고 생산자와 소비자가 주로 국제 이동량이 약간 적은 편이라는 겁니다. 정답은 5번. 자, 우리 그 다음 우리 문제집의 13쪽입니다. 자, 다음 주와 같은 이동이 나타나는 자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여러분들, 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또 나왔습니다. 자, 15번 문제, 여러분 12번 문제가 굉장히 구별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호주를 보세요, 호주. 호주의 어느 쪽이죠? 오른쪽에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저는 이거 무슨 자원이다? 석탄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되겠죠? 정답은 1번. 너무 쉬운 말이죠? 나머지 말 같이 볼까요? 나머지 말은 다 그냥 안 볼게요. 알았죠? 중요한 말이 있고. 그럼 다 했던 거라서 그냥 뺄게요, 그냥 여러분들. 자, 16번 2도. 자, 별표 표시합니다. 2점 무슨 자원이다? 석유. 정답은 1번. 자, 17번 문제 또 별표 표시해주세요. 잘 나오는 지도예요, 여러분들. 자, 위저 같은 석유 이동이 나타나는 이유는 고르는 문제이지요. 자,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5번이지요. 그리고 나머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적으로 고르게 분포하고 있는 것. 채굴 및 수송이 가장 약간 불편하다는 것. 이거는 기역, 니은 모두 석탄을 설명하는 내용이네요. 알겠죠? 정답은 17번에 5번입니다. 틀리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자, 18번 문제. 아이고, 석유 물어본 문제네요. 석유에서 여러분들 가장 알아야 될 거. 서남아시아 고르는 문제죠? 서남아시아, 특히 여기 페르시아만 근처가 전 세계 매장량 60% 차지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60% 정도. 정답은 몇 번? 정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 우리 19번 문제입니다. 사실 뭐 중요한 문제 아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연가스를 여러분의 학교 시험 문제에서 잘 언급하거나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천연가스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 말이죠? 아, 옳지 않은 거 고르는 문제네요. 자, 5번. 열효율이 높아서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 자원은 아닙니다. 이건 석유를 의미하는 거예요. 석유보다 약간 질이 약간 떨어지게 해서 천연가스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우리 자료 1번. 자, 서술 문제 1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지도는 에너지 자원의 분포의 이동을 나타낸 것이다. 이를 보고 모르면 답하시오 나와 있지요. 자, 여러분들, 자, 이 지도에 나타나고 있는 자원의 모습입니다. 자, A 자원은 뭔가요? A는 이게 지금 갈색이네요. 석탄. B는 이건 지금 주황색이네요. 석유. 자, 위 지도에서 A 자원에 대한 설명이 B 자원의 국제이동량이 많은 이유는, 자, 딱 설명 하나밖에 없으면 됩니다. 뭐 하나 쓰면 된다고? 자원의 무슨 성 때문에? 자원의 김선호 잘 알고 있지요? 편재성 때문에. 이 말 한마디에 답이 끝나요. 알았죠? 이것 때문에 석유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또 뭐 굳이 하나 더 추가시켜준다면 여러분들 하나 더 추가시켜서 뭐 국제 이동량이 많다. 무역량이 되겠죠? 이렇게 국제 이동량이 많은, 또는 국제 무역량이 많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우리 문제집에 우리, 자, 19쪽이네요. 자, 꼼꼼 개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시간이 벌써, 네, 7분이나 갔네요. 빨리 설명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 자, 우리 문제집에 19쪽에 꼼꼼 개념 문제 1번. 자, 인적 문화적 자원에 대한 의미와 이동이 나와 있었어요. 야, 미안, 이게 아니죠? 쌤이 헷갈렸네요. 정말 미안합니다. <laughs> 자, 우리 문제 15쪽입니다. 정말 미안해요. 자, 1번 있는 거, 이 바다 어디 바다라고요? 카스피해라고요. 이게 지금 러시아 근처에 있는 석유 가지고 싸운 나라들의 모습입니다. 네, 두 번째는 이 바다는 북극해. 주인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나중에 이제 분쟁이 되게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2번. 풍부한 무엇을? 풍부한 자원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그 여기 살고 있는 주민들의 생활이 굉장히 달라지는 겁니다. 자, 3번. 풍부한 국가는 뭐 노르웨이, 오스트레일리아, 캐나다, 브라질이 있고, 부족한 국가는 우리나라 사실 이게 있죠. 4번. 자, 중요 문제입니다. 자, 채굴이 가능한 연도수, 가체 연수라 부르고요. 이것도 중요하네요. 자, 특정한 자원을 자신의 민족것으로 여겨가지고 무교화시키는 나쁜 성향, 자원 민족주의라고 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우리 문제집, 자, 16쪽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 발전 문제가 되겠네요.
자, 1번. 자, 천연자원의 풍부한 국가가 아닌 것은 정답 어디? 1번이죠. 당연한 말이에요. 자, 자원이 풍부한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드에서 모두 고른 것은 나와 있네요. 일단 여러분, 정답 일단 여러분들 2번입니다. 그치요? 자, 니은, 니은 틀린 말 좀 볼게요. 자, 자원에 대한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서 굉장히 발달한다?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자, 자원 둘러싼 갈등으로 인해 경제성장을 이루기도 한다. 네, 그렇긴 하지요. 근데 자원 둘러싼 갈등으로 일어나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갈등이 아니에요. 사실 말이 아예 틀린 말이라서 뭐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3번. 자원 주민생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정답 1번이죠. 자원이 많다고 잘 살고 잘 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우리 기억나죠? 나이지리아, 뭐 시에라리온, 자원은 많아도 아프리카 여러 나라에 자원이 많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무슨 뭐 나라끼리의 분쟁, 뭐 민족 간의 분쟁 또는 기술력의 부족, 다양한 원인 때문에 자원이 많아도 선진국이 될 수 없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치요? 네. 자, 다음 이걸 보면 있습니다. 4번. 다음 주제를 통해 파악할 수 있는 내용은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거 어떻게 분석하는 거냐면 여러분들, 자, 노르웨이를 보세요. 노르웨이가 국가별 자원 수출 비중, 자, 77.8%를 수출하고 있고 GDP가 제일 높네요. 자, 여러분들이 잘 주목하려면 바로 러시아예요. 러시아. 잘 보세요. 자, 러시아가 아니라 미안합니다. 나이지리아 보세요. 나이지리아. 자원 수출 얼만큼 합니까? 92%를 해. 이 나라는 지금 92%에 대한 자원을 다 수출을 해. 근데 GDP가 어때? 1.4%밖에 안 돼. 쉽게 말하면 이 나라는 돈은 되게 많이 수출을 하는 것 같아도 돈을 많이 많이 벌지 못하는 겁니다. 다시 또 이런 말도 있어요. 자, 네덜란드 볼까? 네덜란드? 자원은 14%, 13.9%밖에 수출을 안 해. 근데 GDP가 52%가 넘어요. 쉽게 말하면 이 나라는 자원이 별로 수출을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GDP, 그 나라 사람들이 먹고 사는 생산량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원이라는 게 항상 천연자원이 많다고 해서 항상 그 나라 사람이 잘 먹고 잘 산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걸 의미하는 참, 참 좋은 자료예요. 자, 5번을 보세요. 자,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경우는 자원은 풍부하나 자원에 대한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서 발전이 미약한 편이다? 아니에요. 오스트레일리아는 지금 꾸준하게 수출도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발전도 잘하고 있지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뭘 보면 되냐면, 여러분들, 자, GDP가 높을수록 나라가 사실은 굉장히 잘 먹고 잘 사는 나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확실하진 않은데, 대체적으로 GDP가 높을수록 그 나라의 선진국, 같이 비례한다고 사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5번. 자, 다음 국가의 공통점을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말이죠. 자, 미국, 캐나다, 노르웨이, 오스트레일리아. 당연히 자원이 가장 많은 나라들을 묶어놓은 말이죠. 정답 5번에 2번, 3번.
자, 6번 문제입니다. 자원이 풍부하지만 경제발전이 미약한 국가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자, 옳지 않은 건 정답 6번이죠. 사실 너무 당연한 말이어가지고요. 자원개발로 얻어지는 수입을 국민의 생활수준 향상을 위해 투자하고 있다? 에이, 그런 나라가 몇 개 없다고요. 봐봐, 아까 사우디아라비아, 나이지리아, 아까 사우디아라비아 기억나지? 사우디아라비아. 열심히 석유 추출을 했어. 근데 그 모든 돈들이 다 국민들한테 다 올바르게 쓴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알았죠? 자, 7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가나에 대한 해당 국가를 알아서 고른 것은 문제 말이 나와 있네요. 자, 가. 석탄, 철광석 등 각종 자원이 풍부하고 밀, 소고기, 나무 제품을 수출한 나라입니다. 이거 어디죠, 여러분들? 가사라는 데는 바로 지금 오스트레일리아네요. 호주네요. 자, 그 다음에 나 설명 볼게요. 자, 광물자원이 풍부하지만 내륙국이라는 것 때문에 나라가 잘 발전하지 못하고 있다. 이건 몽골을 설명하는 거네요. 자, 우리 지도 잠깐 분석해 볼까요? 자, 가 나라 어디냐면 여러분들, 아이고, 틀렸다. 자, 가 나라는 여러분들 지금 여기, 아, 가가 아니라 A네. 자, A는 여러분 어디냐면요. A는 콩고예요. 그리고 B는 러시아. 자, 필기해주세요. 지도에 필기합니다. 자, C는 이거 몽골이고요. 그 다음에 D는 호주, 오스트레일리아네요. 오스트레일리아. E는 브라질인가? 네, 그렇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설명은 이거, 이거 설명은 이거. 정답 몇 번? 4번 되겠습니다. 네, 문제가 굉장히 좋은 문제 없긴 합니다. 중요하지 않은데. 자, 여러분들 우리 문제집. 자, 우리 17쪽입니다. 네. 자, 8번. 자, 천연자원이 부족한 국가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죠? 네. 굉장히 안 좋은 말이 나와 있는 정답 몇 번? 2번. 자, 별표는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저미숙주란 단어를 알면은 여러분들이 참 쉬운 문제인데, 모르면, 공부를 안 하면 아예 틀려버리고 말입니다. 아시겠죠? 잘 기억해 주세요. 자, 9번 문제. 자, 자원 문제가 발생하게 된 원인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네. 자, 5번 보세요. 경제발전으로 자원의 소비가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다? 아니죠. 소비가 점점 늘어나고 있지요. 네. 그래서 점점 우리 전 세계 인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나라의 인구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점점 자원의 소비는 점점 늘어나겠죠. 자, 10번 문제. 자, 다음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쌤이 설명한 거 있었죠? 석탄 43년, 석유 43년, 석탄 170년, 천연가스 60년, 철광석 200년, 납 20년. 자, 이거 뭘 말하는 걸까? 이게 바로 채굴 가능한 연도수예요. 알겠습니까? 가치 연수가 여기 나와 있네요. 정답은 몇 번? 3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중요 표시 하나 해줍니다.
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우리 나머지 말 뭐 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11번 정답 몇 번? 네, 3번. 나머지 말은 뭐 굳이 여러분들이 볼 필요 없겠죠. 잠깐만 하나만 설명 하나 해드릴게요. 자, 기역. 선진국에서는 전 무기를 사용하고 있다? 에이, 그렇지 않습니다. 자, 선진국을 사용하지 않고요. 주로 주로 자원밖에 먹고 살 길이 없는 아직 개발이 필요한 나라들, 개발도상국에서 주로 이렇게 자원민족주의를 강조한답니다. 자, 리을. 자원 소비량이 많은 개발도상국가 자원 보유국가 간의 갈등이 발생하고 있다? 말이 바뀌었죠? 자, 자원 소비량이 많은 나라들하고 자원 보유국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네, 주로 이제 미국이랑 이제 우리나라, 일본이 주로 선진공업 국가에 쓰기 때문에 네, 개발도상국이 아니죠, 리을은 선진국이 되겠죠. 자, 그다음 여러분들 우리 문제, 자, 우리 17쪽입니다. 10조 12번 이어서 하고 있네요. 좀 정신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12번 다음 칸에 해당하는 제가 아래에서 모두 고른 것을 고르는 문제네요. 자, 세계 석유의 약 60%가 매장되어 있는데, 아이고, 여기 어디죠, 우리? 여기 우리가, 우리 페르시아만이죠? 자, 그 다음 여러분 나옵니다. 러시아, 이란, 카자흐스탄 이런 데 둘러싸인 곳으로서, 네, 여기 카스피해네요. 네. 이 근처에 있는 걸 고르는 문제인데, 우리 하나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기역 있는 거, 우리 A, 어디죠, 우리? 아, 우리 아프리카 있는 데죠? 우리 기니만. 기니만. 자, B가, 이게 바로 페르시아만이네요. 그 다음에 C가, 카스피해. 그리고 D가 북극해. 이를 뭐라고 해야 되지? 이를 뭐라, 우리 카리브해라고 해야 되나? 카리브해? 네, 뭐 굳이 말하자면 이걸 오리노코강. 또 여기 우리가 굳이 말하자면 여기를, 뭐라고 할까? 네. 카리브해. 우리 캐리브안의 해적이라는 영화 있죠? 네, 그냥 이렇게 적어놓고 하세요. 정답에 그래서 우리가 B랑 C 고르는 거 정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자, 13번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 문제 중에, 마지막 전 문제죠? 자, 자원 둘러싸고 있는 갈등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네요. 자, 2번 보시면, 자, 자원 경쟁은 인종적, 민족적 대립, 정치적 갈등을 완화시켜준다? 아니죠. 완화가 아니라 더 심화시켜주죠. 엄청나게 싸우게 만들어줘요. 좋은 말이 절대 아니에요. 정답은 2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1번. 다음 국가들의 공통점과 자원을 관련지어 보세요. 라고 말이 나와 있네요. 자, 우리나라 나와 있네요. 일본, 스위스. 이 나라들은 자원이 많다, 적다? 적다. 자, 그치만 여기 어떻게 하라고 하고 있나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천연자원이 많은 거 적은 거야? 적은 거죠? 부족해서 대부분 뭐하고 있죠? 수입에 의존하고 있죠? 대부분 수입하지만 뭘 열심히 합니까? 이 나라들은요. 그렇지만 우리 천연자원이 없다고 발전이 못한다는 건 아니지. 좋은 인적자원, 또 무슨 자원? 문화적 자원. 자원을 이용해 경제 성장을 이루었다. 자, 쌤이 쓴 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쌤이 다시 꼭 불러드릴게요. 자, 일본과 스위스와 우리나라는요, 천연자원이 부족해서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였어요. 수입하지만, 다만 좋은 인적자원, 문화적 자원을 이용해서 경제성장을 이루어온 나라들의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여기까지가 우리가 숙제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제 새로운 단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단원이에요. 22쪽, 23쪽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쉬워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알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어요.